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볼게요. 한 번 더. 목적어를 뭐뭐로 해석하지 않는 완전 타동사. 아까 inhabit 있었잖아요. 어디 어디에 살다인데요. 뒤에 목적어가 오는데 얘가 을을이 아니라 어디 어디에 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목적어가 아니라 잘못, 그러니까 목적어를 가진 타동사가 아니라 자꾸 다르게 해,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대표적인 동사들을요, 우리 오랜만에 다시 물어보는 Dream Solution 있잖아요. 그치? Secret Solution 칠십삼 번에 모아놨거든요. 대표적으로 자, 다 타동사들이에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오는데 이 목적어가 을를로 해석이 안 돼요. 어디 어디에 살다처럼요. 서울에 도착하다, 서울에 근접하다, 다가가다. 이거는 교실로 들어가다. 그 다음에 회사에, 아, 그 회의에 참석하다. 그 다음에 문제에 대해서 의논하다 라고 하니까 뒤에 을를이 들어가진 않지만 얘네들이 다 목적어거든요. 조심하세요. 특히 요런 거 뒤에 자꾸 전치사 넣는 친구들이 있거든. 아니에요. 얘네들은 완전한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바로 들어오게 되는 동사들이니까 미리 묶어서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어디 가면 있다? 네, Secret Solution 칠십삼 번에 정리가 되어 있고 더 많은 단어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다시 더 봐주시길 바랍니다.